감동과 즐거움이 있는 동물의 세계. 집에서도 보고 싶죠? 시즌 투! 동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이해할 수 있는 실내 동물원. 이곳에서는 동물을 만져보며 관찰하고 교감도 가능합니다. 친근하게 다가오는 동물의 순수한 까만 눈동자와 눈맞춤이라도 하게 되면 얼굴에 미소가 피어나는 행복감을 느끼는데요. 실내 동물원의 동물들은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도록 새끼 때부터 훈련을 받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따뜻한 방에서 기분 좋은 낮잠을 자기도 하고 카메라에 호기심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어캣이라고 하는 동물이고요. 우리 태어난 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가량 된 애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애기다 보니까 아직 성격도 굉장히 활발하고 호기심도 많고 그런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친구들은 지금 형제고요. 어, 둘 다 남자 친구들이에요.
미어캣은 한 배의 새끼를 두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낳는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형제를 낳아서 아주 귀한 대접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유, 솜털이 올라온 작은 미어캣을 보니 역시 사람이나 동물의 아기는 다 귀엽고 사랑스럽네요. 그런데 이 귀여운 미어캣은 무엇을 먹나요?
어, 이 친구들은 이제 잡식성이라서 야생에서는 뭐 주로 야채나 이제 아니면은 땅을 파서 땅 속에 있는 벌레를 찾아 먹곤 하는데, 이제 집에서 사육을 하거나 실내에서 사육을 하면은 주로 고양이 사료를 주식으로 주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저녁으로 어, 매번 깨끗한 물과 밥을 주고 있고요. 어, 이 친구들 수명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십에서 십오 년 정도 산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미어캣의 cat이 고양이라는 뜻인가 봅니다. 그래서 고양이 사료를 주는가 봐요.
<laughs> 뭘 모르는 소리라고요. 우린 어린이라서 다른 걸 먹어요. 우리가 뭘 먹는지 궁금하시죠?
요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요 고체는 모두의 간식이라고 저희가 직접 만든 수제 간식이고요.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이 액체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추루추루라고 해서 저희가 직접 만든 수제 간식인데, 요 미어캣 친구들이 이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오, 한 입에 왕 먹고 싶은데. 형아, 빨리 먹어. 나도 먹고 싶어요. 어허, 형님 식사하는데 버릇없이. 아, 오 초만 먼저 태어났어도 내가 먼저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두 발로 서 있는 모습이 귀엽지만요. 사실은 자신을 사냥하는 맹금류를 경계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막의 파수꾼이란 별명이 생겼는데요. 미어캣 이름 때문에 가끔 오해를 받기도 한다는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이름에 cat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고 사료도 고양이 사료를 먹이다 보니까 꽤 많은 분들이 고양이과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 미어캣은 몽구스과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미어캣들 특징을 보면은 눈 테두리가 다 검정색이에요. 그 이유가 이 친구들이 사는 지역에 햇빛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검정색 테두리가 선글라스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선글라스의 시초가 바로 저랍니다. <laughs> 죄송해요. 거짓말이었어요. 하지만 제 상상력이 대단하죠? 저는 호기심도 아주 많아요. 어? 이건 못 보던 물건인데. 이, 일단 만져보자. 형, 나는 여길 파볼게. 어, 뭐야, 아주 단단한데. 형한테 맡겨. 정면 승부다. 에이.
<laughs> 계속 카메라 렌즈를 긁는 통에 촬영 감독님 마음에 상처가 생기겠네요. 미어캣은 건조한 넓은 들에서 굴을 파고 살아야 해서 굴파기에 최적화된 강한 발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낯선 물건을 앞에 두고 강한 발톱 자랑을 실컷 했는데요. 어머, 감독님, 혹시 우세요? 다음 주인공은요? 새끼들을 공동 육아하면서 평화롭게 사는 동물을 만나봅니다.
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친구는 기니피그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어, 우선 여기 있는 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 조금 넘은 친구고요. 여기 있는 이제 크기 작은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주일도 안 된 친구예요. 근데도 이제 봤을 때 걸어다니는 것도 잘 걸어다니고 털도 많이 있고 크기도 꽤 크잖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뱃속에서 엄마들이 아기를 낳기 전에 어느 정도 육아를 하고 출산을 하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털도 달려있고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뛰어다니고, 그리고 하루 지나면은 사료도 먹을 줄 아는 친구예요.
와, 이것이 진정한 폭풍 성장입니다. 기니피그는 초식동물이고요. 세계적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생물학, 의학에서 실험동물로 알려졌지만 지금은 반려동물로도 인기가 많은 기니피그의 성격이 궁금합니다.
거위에 워낙에 많다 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뭉쳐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무리 생활을 좀 하는 친구들이라서 항상 이렇게 꺼내, 꺼내놓으면은 구석탱이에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쳐있어요.
친구들아, 우리의 구호를 외쳐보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잘했어. 어른이 되고 함께 살자. <laughs> 알았어. 우리의 관에 계속 소개해주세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평균적으로 한 사에서 오 년 정도 되고요. 그리고 워낙에 겁이 많은 친구라서 사람이 이렇게 조금만 손만 내밀어도 울음소리를 내면서 막 도망을 다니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이 기니피그라는 이름인데, 이 피그라는 단어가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돼지의 피그랑 똑같은 단어인데, 그 이유가 이 친구도 울음소리가 외국에서는 돼지 우는 울음소리랑 좀 비슷하다고 해요. 그래서 기니피그라고 한다고 해요.
이 소리 때문에 피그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는데요. 간혹 놀리는 동물 친구들도 있지만 전 이런 내 모습까지 다 멋있는걸요. 우와, 제가 좋아하는 간식이 보이네요.
간식은 여기 있는 이 당근을 제일 잘 먹어요. 그래서 이 당근 먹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당근을 주면은 굉장히 잘 뜯어 먹습니다. 네, 욕심쟁이라서 한 번에 갉아먹지 않고 자기가 자꾸 뺏어가려고 그래요. 이거 어느 정도 좀 크게 뜯어가면은 예, 제자리에서 씹기도 하고, 그리고 다 먹으면은 다시 이렇게 가져가려고 엄청 땡깁니다.
기니피그란 이름으로 아프리카의 기니와 관련이 있다는 오해도 받지만요. 사실 남아메리카 대륙이 고향이라고 합니다.
으짜, 이렇게 두 손으로 붙들고 뜯어먹어야 씹는 맛이 나죠. 에이, 잘 먹어야 성격도 좋아지죠. 그렇죠?
성격이 원, 워낙에 순해갖고 사람을 물거나 하지 않아서 애완용으로 인기가 좀 많고요. 대신 이제 겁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자유롭게 일반 햄스터처럼 만지거나 그러는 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기니피그는 이름으로도 오해를 받지만 외모로도 오해를 받는 동물입니다. 토끼를 닮기도 했고 햄스터를 닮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기니피그만의 독특한 세계가 있답니다. 기니피그는 하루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잠을 잡니다. 그리고 스무 시간 이상을 활동하는데요. 와, 학생들에게는 참 부러운 특징입니다.
냐냐, 눈을 뜨고 자야 안심이 된다니까요. Good night.
어머, 이렇게 사랑스러운 동물이 또 있을까요? 너무 귀여워서 종일 보고만 있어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태어난 지 이 주 된 애기 토끼고요. 아직 이 주밖에 안 돼서 눈도 못 뜨고 걸어 다니지도 못하는데, 이 친구 이제 이름이 lop-ear 토끼라는 종이에요. 이 lop-ear 토끼라는 종은 크면 클수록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귀, 토끼 귀가 쫑긋 서 있는 걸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친구는 말 그대로 lop ear, 어, 크면 클수록 귀가 내려오는 게 특징인 토끼라서 지금은 보시면은 이렇게 귀가 위로 쫑긋 서 있지만 나중에 크면 클수록 귀가 완전히 이렇게 축 처질 거예요. 사료 같은 거를 못 먹고 엄마 젖을 먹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통 안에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엄마가 오면은 엄마 젖도 좀 먹고 그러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아, 졸려요. 아직 눈을 뜨지 못했지만 엄마는 알아볼 수 있어요. 이곳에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엄마 냄새가 가득해서 좋아요. 이 집은 엄마의 털로 만들어졌거든요. 응차, 빨리 집으로 가야 하는데 어쩌지? 우리 너무 멀리 나왔나 봐.
아유, 요 귀여운 몸부림이 더 건강한 성장으로 나아가는 길이기에 도와줄 수 없는데요. 그런데 토끼가 집을 짓기 시작하면 임신을 했다는 신호라고 하는데요. 집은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합니다.
토끼들이 출산을 할 때 그냥 맨 땅에다 출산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엄마가 자기 털을 뽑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이제 바닥재랑 뭐 나뭇가지, bedding, 톱밥 이런 거를 같이 섞어가지고 특이하게 이제 새 둥지처럼 자, 자기만의 둥지를 만들고 그 둥지에다가 새끼를 낳고 거기서 애기들을 키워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야생에서는 천적들의 눈을 피하기도 하고 그리고 새끼들의 그 체온 유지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털을 섞어서 둥지를 만들어요.
동화에 자주 등장하는 토끼는 빠르고 지혜로운 동물로 아이들의 사랑을 받는 주인공입니다. 토끼의 수명은 평균 팔 년에서 십 년이라고 합니다. 토끼가 상대를 좋아할 때는 고양이처럼 그루밍을 한다고 하는데요. 토끼의 그루밍 꼭 한번 받고 싶습니다.
엄냐, 엄냐. 같이 있으니까 따뜻하고 좋아요. 졸려도 인사는 해야지. 동물 친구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